디펜스! 틀어막아! 이 말 막아! 디펜스! 디펜스! 이성 좀 잡게 해줘. 진짜 부탁 좀 할게 진짜로. 진짜 이성 잃을 것 같아. 응? 아니 근데 나서스가 새끼 이론상 새끼들도 다 농사로다가 스택 개장수긴 해. 그래가지고 사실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보니까는. 일단 10kill을 디폴트로 가면 20만원에다가 킬당.
다시 일어나 걸어.
아씨.
네 의식은 내가 거해가마.
퍼스트 블러드.
에케! Oh my days! Nice 브라이언! 나이스 청소왕. 요릭 세상 망했네요. 라인 개녹이죠? 라인 관리 쉰. 브론즈의 이레규라. 일로와, 니 새끼 쩔더라. 새끼야, 니 새끼 쩔더라. 스택 아주 이상무 달달하네요. 아, 그만 뒤져.
적이 미쳐
아, 그만 뒤져. 아, 씨, 진짜. 아니 적당히 싸야 뭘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 8분 채굴은 씨발.
널 향해서
느그 마누라 먹었어요 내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저주받은 자들은 운명을 거부하는
개새끼야, 까불어?
군도는 기억하라.
까보세요, 개새끼야, 까보세요?
제압되었습니다.
까불어? 뒤질라고? 난 키워먹어. 까불지마. 브론즈의 은간우야 이 새끼야. 체급이 달라. 내 체급 차이야 이 새끼야. 시건박 떨지마. 체급이 몇 개 찬 줄 알고 이 까불어 이 진짜. 보자 보자니까 이. 뭐야 이 새끼는 또. 뭐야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주로 오셨어? 대주로 오셨어요? 뭐 하세요? DMG세요? 뭐 하시냐고요? 아, DMG시냐고요?
적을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득.
제압.
그럼 저렇게 키웠는데 이씨. 뭐하는, 아니 던지는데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던지는데 그냥?
분노의 공포를 목도.
까부냐? 개새끼야 너? 왜 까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매 맞자. 마누라 놔두고 도망가면 매 맞아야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뒤집을 수 있어. 사이드 주도권에 일단 내가 꽉 쥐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씨발 그만 던지라고 이 씨발놈아.
사이드 주도권이 아니라 꼭 인 역사를 꽉 쥐어야겠네.
개새끼가 뒤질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던져서 못 이길 것 같아. 15death 박는데 어떻게 이겨? 개새끼가 씨발놈이 아까부터 개새끼야. 개새끼야. 이 새끼가 이 안 잘해 이 새끼야 너. 잘하는 척 까불어 이 새끼가 아까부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디펜스! 틀어막아! 이 말 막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억제기가 재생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디펜스! 디펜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되었습니다.
디펜스! 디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나왔나요? 그 탱크 게임 재밌어 보이네요.
아, 좆됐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와서 터진다. 아, 저걸 스택 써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학살 중입니다.
어? 잠깐만, 상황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크크크 서로 레전드 재밌다.
아, 빨리 뺐어야 되는데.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팀을 랑도로 바꾸는 게 낫지 않나?
아니 우리 역으로 끝내는 것 봤는데, 아, 씨발 상황이 이게. 아, 우리도 억제기를 밀어야 할 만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상대도 내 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졌다.
쌍기역 비읍.
패배.
근데 한 명이 트롤이라 이게. 아이고, 미션비 감사합니다. 이게 아, 감사합니다. 지긴 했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왜 틱 추가?
내가 초반에 티모 상대로 쇼부 보다가 망하는데 이번엔 그렇게 안 해볼게.
아 씨발 2렙 차이 난다. 아 짜증나네.
하나, 둘, 셋, 얍.
아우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족같네 씨. 아니, 버섯이 여기 왜? 아우 씨발 진짜 이
제압되었습니다.
개새끼가 진짜 아까부터 씨발 보자 보자니까 계속 그렇게 까불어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걸 티모가 먹네? 다 빨았어, 다 빨았어, 다 빨았어. 얼마나 더 해줘? 얼마나 더 할까? 아니 이즈가 지금 타워 밀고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미드 철옹성처럼 혼자 지키긴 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욕심부린다. 턴 많이 쓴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시작할게. Showtime.
피에 피를 내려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왜 이러는 거야 이즈리얼?
써낸 치자. 아, 전판에 17death 뽀삐에 이어서 이번엔 게임 하나는 이즈까지 좆같네 그냥. 아니 이게 쉴드 쓸까봐 안 썼는데 이때 써버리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농담이 아니고 그냥 저격인 것 같아. 아, 이거는 못 참겠어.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말이 안 돼요. 오늘 게임들 보면 이건 제가 할 말 하겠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아닌 거는. 아니 정도껏 해야 게임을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웨이브 안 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맨날 여기서 풀발기 했어. 이성 잃고 씨발 이성 잡어. 아, 볼베씨 진짜 왜 그래. 진짜 나 이성끈 좀, 나 이성 좀 안 잃게 좀 해줘. 어려운 부탁 아니잖아. 웨이브가 가고 다이브를 치는 게 씨발 어려운 게 아니잖아. 진짜 이성 좀 잡게 해줘. 진짜 부탁 좀 할게 진짜로. 진짜 이성 잃을 것 같아. 응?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두 현지인 사이에 있으니 우리 형 체급이 장난 아니네 드드.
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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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어. 아니 으아.
나이스. 결국 성장했구나.
제압되었습니다.
볼베가 결국 꾸역꾸역 정글만 돌더니 성장했어. 상태 망했네. 지금 볼베 개세요. 못 이겨 저거. 저게 맞지? 저게 캐리 머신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어 이지 씨벌놈이 진짜 아까부터 알짱알짱 되는 거 없지. 까불지. 진짜 바쁘다. 홍길동 서해 번쩍 동해 번쩍 텔 쓰면서 씨발 한타했다가 타워 지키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한창 섭외 다 해줬잖아. 어디 아프세요?
전장의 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서로 힘 숨기는 컨셉이에요? 근데 내가 더 숨긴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나서스야 많이 컸네? 그 족박 같던 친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많이 크셨어요. 뭐 혼자 사이드 좀 돌더만 되는 거 없어? 개장수 왔어.
생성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앞에만 서줄게. 그만 밀고 들어가면서 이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앞에만 서줄게. 앞에만 서줄게. 뭐야 이거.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게임 끝냈어야 되는데 이거 잘 잡고 Q 잘 던져서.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칼리 있으니까는 바론 갈만하거든? 어쩌면 칼리 지켜야 돼 이거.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이 안 켜져. 아, CC 씨발.
적 더블 킬.
아, 미안하다. 아, 씨발 궁 켰어야 되는데. 아, 더 극한으로 맞으려다가 4대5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Triple kill.
아, 또 시간 끌리면 곤란한데 이거. 칼리라 그나마 다행이다 진짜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뒤로도 와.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 돌아버리겠다.
적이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내자. 아, 게임 왜 이렇게 어렵냐? 진짜 돌아버리겠어. 진짜 돌겠어 그냥. 아니 이거 이런 판들이 이게 몰라. 아, 또 이런 것도 뭐 저격했다가 또 지랄해. 또 이제 그만해. 그냥 뭐 싸워서 늑대 먹어서 삔또가 나가서 안 했나 보지. 그런데 이기고는 싶어가지고 마지막에 또 조절해서 이긴 다음에 다시 한타 제대로 하면서 다시 이겼나 보지 뭐. 그렇게 했나 보지 뭐.